올해 마지막 부산시의회 정례회가 개회했습니다. 첫날 일 차 본회의에서는 지역 현안인 복산 일 구역에 관한 안건이 나왔고, 의원들은 사회 각 분야에 대한 정책적 제안을 이어갔습니다. 이번 회기에서 의회는 행정사무조사와 예산안 심사 등을 진행합니다. 박인배 기자입니다.
이일 개회한 제삼백 회 부산시의회 정례회. 회기 첫날 일 차 본회의에서는 지역 현안에 관한 안건이 나왔습니다. 부산시 문화재위원회 심의 과정에서 회의록 조작 의혹이 불거진 복산 일 구역 주택재개발 정비 사업입니다. 부산시의회가 해당 사안을 감사원에 감사를 청구했는데 의회 행정사무조사특위는 내용을 구체화해 추가 감사 청구를 제안했습니다.
감사가 불가능하다는 보완 요구가 있어 이를 구체적으로 명시하여 감사원에 추가로 감사 청구하고자 합니다. 문화재청 문화재위원회 조건사항으로 이백 미터 초과되는 부분은 부산시 문화재위원회 심의를 받을 것이라고 조건부 가결하였으나 부산시는 현재까지 문화재위원회 심의를 개최하지 않은 채 경관위원회, 도시계획위원회, 건축위원회 등 복산 일 구역 주택재개발 정비사업과 관련한 행정 절차를 진행하는 사항에 대하여 공익감사가 필요합니다.
오 분 자유발언에서는 시와 교육청 행정에 대한 여러 개선점이 제기됐습니다. 이순영 의원은 만성질환으로 학교 출석이 어려운 건강장애 학생에 대한 교육 지원 강화를 주장했습니다. 이 의원은 건강장애 영역이 정책적 관심을 받지 못하고 있다며 원격 수업에 대한 공적 책무 강화, 병원 학교 운영에 관한 교육청의 지원, 성공적인 학교 복귀를 위한 지원 등을 요구했습니다.
이들 건강장애 학생들과 학부모들의 고충을 공감하는 시선과 배려, 그리고 적극적인 교육 지원을 위한 행정력을 모아주십시오. 이 아이들을 따뜻하게 품어줄 수 있는 건강한 세상을 위해 좀 더 관심 기울여 주시길.
김태훈 의원은 공공지원 대책으로 결혼 친화적 도시 환경을 조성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김 의원은 저출산의 주요 원인이 혼인율 하락인데 부산시의 저출산 대응이 혼인 이후로 집중돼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결혼 축하금, 시립 공공예식장 건립, 결혼정보 공공지원센터, 관련 조례 제정 등을 제안했습니다.
부산시가 신혼부부 이자 지원 사업을 통해 이러한 어려움에 일부 대응해 오고 있습니다마는 어, 결혼비용 부담이 결혼비용 부담이 많은 만큼 현실적으로 결혼 계획이 가능하도록 다양한 분야의 공공정책이 보다 강화되어야 할 것입니다.
한편 의회 각 상임위는 삼 일부터 십육 일까지 시와 교육청, 산하기관 등을 대상으로 행정사무감사를 실시합니다. 또 내년도 예산안, 올해 추경안, 조례안 등 예순네 건의 안건을 처리합니다. 의회는 다음 달 십사 일 삼 차 본회의를 통해 각 상임위가 심사한 안건을 최종 의결하고 올해 일정을 마무리합니다. 에이치씨엔 뉴스 박인배입니다.